안녕하세요. 연꽃님들, 연자님들, 대표 상담사 희원쌤입니다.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짚어드릴 거예요. 나머지 궁금한 거는 댓글에 남겨주시면 한 번씩 챙겨드릴게요. 그럼 참한 시간에 취해 지금 바로 전달해드릴게요. 집중! 자.
본론 가기 전에 저희 희원쌤 단톡방에 올라온 재회 성공 소식 잠시 보고 가실까요? 단톡방 멤버 미니님이 아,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라고 기억하는데 방에서 만도 재회한 분들을 이렇게 많이 보셨다고 하네요. 이날도 바로 성공하신 분 한 분이 계셔가지고 이렇게 성공 얘기가 쭈루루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여러분도 재회 성공을 하시려면 사실 연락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연락을 해서 만나기로 결정이 됐다고 해도 만나서도 정말 잘해야겠죠? 그래서 이 영상 보고 그렇게 재회 많이 하시더라고요. 상담을 안 받으신 분들도 이 영상 보고 재회를 했다고 진짜 많이 소식을 전해주셨을 정도로 진짜 이 영상은 진짜 완전 꿀팁 대방출 영상이니까 안 보신 분들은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 보고 계신 분이 이런 말을 또 단톡에 남겨주셨어요. 대면, 즉 전애인을 만나게 됐을 때 주의할 점들 좀 알려달라고 하셔가지고 처음에는 길게 말할 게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아까 그 영상에서 다루지 않았던 내용도 있길래 오늘은 만났을 때 음식 선정 관련해서 꿀팁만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만났을 때 여러분이 음료수만 잘 선택을 하셔도 재회에 진짜 큰 도움이 되는데요. 왜냐하면 예전에 이런 실험이 있었대요. 같은 지원자들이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느냐라는 실험이었는데 A그룹의 면접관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시원한 음료를 받은 상태에서 면접을 진행을 했고 B그룹의 면접관들은 따뜻한 코코아 같은 따뜻한 음료를 받은 상태에서 면접을 진행을 했던 거예요. A그룹과 B그룹의 합격률이 당연히 달랐다고 합니다. 면접관이 아처럼 차가운 음료를 마셨을 때랑 그리고 핫초코처럼 따뜻한 음료를 마셨을 때랑 합격률이 언제 더 높을까요? 정답은 핫초코를 마셨을 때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음료의 이미지가 면접관한테는 지금 바라보고 있는 지원자의 이미지와 연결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따뜻한 이미지로 어필이 됐을 경우에 합격을 더 잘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선택을 받고 싶을 때는 굳이 차갑다는 느낌을 주고 상대를 냉철하게 만들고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따뜻한 이미지의 음료나 음식을 먹도록 하는 것이 같은 조건에서라고 하면 좀 더 나한테 유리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지금 완전 겨울이면 아무도 아이스 음료를 마시지 않겠지만 요즘은 살짝 날이 포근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아이스 음료가 아닌 걸 상대가 마시도록 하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어, 선생님, 제 여자친구는 빙수를 좋아하는데요. 어, 선생님, 제 남자친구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억지로 따뜻한 걸 먹게 하려다가 오히려 분위기만 이상해질 수도 있으니까 무리는 하지 말기로 해요. 내가 상황을 컨트롤할 수 있다면 가능하면 따뜻한 걸 마시도록 하는 게 좀 더 나한테 유리한 상황일 수 있다는 거니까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나랑 만나서 좋은 시간을 보냈다고 느끼고 날 좋은 사람으로 기억하도록 하는 건데, 따뜻한 걸 먹이는 데에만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 하나 더 도움되는 사실, 여러분 정말 혹시 사족 못 쓰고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신가요? 사람은 좋아하는 음식을 입에 넣고 씹고 있을 때 생각보다 굉장히 정신적으로 무방비한 상태가 된다고 해요. 남자분들이라면 현자 타임을 떠올리셔도 괜찮아요. 내가 만약에 고기를 너무나 좋아하는데 고기를 먹고 있을 때나 혹은 내가 현자 타임일 때나 상대가 나한테 뭔가 요구를 하면 내가 일단은 어 그래 그래 하고 좀 들어주기 좋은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가능하면 내 이야기에 상대가 꼭 수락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상황인 경우에는 그 사람이 좋아하는 음식을 입에 넣고 씹고 있을 때, 음식에 완전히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이야기를 하는 편이 좋다는 거예요. 나한테 최대한 덜 비판적인 상태에서 나의 말을 듣는 거기 때문에 no보다는 yes를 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물론 무조건 거절할 만한 제안을 던지면 안 되겠죠. 적당히 거절할 수도 안 할 수도 있겠다 싶은 그런 바운더리 내에 있는 제안일 때는 no보다는 yes가 나올 확률이 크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다시 만날래? 이거는 거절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고기 잘 먹네. 맛있어? 여기랑 또 맛있다는 데 있어가지고 거기도 사실 고민을 했는데 다음번에 보면 우리 그쪽으로 가자. 거기는 이러이런 걸 정말 참 잘한대. 너도 좋아할 거야. 이런 식으로 약간 이렇게 대충 묻어갈 수 있게 던지면 고기를 먹는 김에 어, 어 맛있어. 어 그래 가, 그러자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즉 결론은 가능한 한 나를 따뜻한 이미지로 각인을 시켜라. 따뜻한 음식인 편이 좋다. 상대가 좋아하는 음식을 먹이고 음식을 씹고 있는 동안 적당히 받아들일 수도 있는 제안을 하면 yes가 나올 확률이 높다. 대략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마주 앉으시는 구도는 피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심리학적으로 대결 구도에 위치하게 되는 거라서 상대의 비판적인 사고를 좀 더 활성화시키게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나란히 옆자리에 앉을 수 있거나 최소 니은자로라도 앉을 수 있도록 하는 편이 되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이거 역시 상대는 싫다는데 막 굳이 굳이 억지로 옆자리에 앉히고 이래서는 안 되시는 거 알죠? 애초에 자리를 바 테이블 쪽으로 잡는다든지 자연스럽게 하셔야지, 만나는 것 자체도 아마 상대 입장에서는 날 너무 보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라 반쯤 억지로 나온 걸 텐데 억지로 뭘 시킨다 이런 느낌을 상대가 안 받게 해주셔야 돼요. 이해하시죠? 중요한 걸 배웠으니까 아까 추천드린 요 영상까지 보셔서 만나서 꼭 해야 되는 것들은 달달달달 외우셔서 꼭 재회 성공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 짤을 보면 하면 안 될 말만 안 해도 된다라고 써있죠. 하면 안 될 말은 이 영상 세 개 보시면 됩니다. 금칙어를 말하면 어떤 거절이 나오기 때문에 하지 말아라 라고까지 제가 되게 친절하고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렸으니까 요 영상 다섯 개만, 오늘 영상이랑 이별후 만남 영상이랑 요거 금칙어 영상 세 개 이렇게 다섯 개만 마스터를 하셔도 정말 중간은 가실 거예요. 그리고 나는 정말 제대로 하고 싶다! 그렇다면 너 너문학과 재생 목록에서 너도 꼭 공부를 하시고요. 너어체, 재회 화법으로 유명하잖아요. 재회 관련 검색하신 분들은 꼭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최대한 잘 준비를 해가지고 소중한 그 사람을 다시 유혹을 해봅시다. 단 그렇게 어떻게 재회가 된다고 해도 깨진 그릇 또 깨지는 거 아니냐 불안하신 분들도 계시죠. 늘 강조드리지만 오직 준비된 재회만이 그런 불안한 재회가 아닐 수 있어요. 재회 이후부터가 진짜 시작인 점 우리 잊지 말아요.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 반복되는 문제가 있었다면 이걸 무시한 채로는 연애가 오래 못 가요. 재회를 하시더라도. 그래서 꼭 해결을 해주셔야 되고, 아 선생님 제가 정말 다른 건 다 풀었고 재회도 했는데요. 근데 그 현실적인 문제, 반복되는 문제 푸는 게 어렵습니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두지 말고 꼭 도움 요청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저는 재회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하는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질문 되게 많이 남겨주시던데 좀 더 정확하고 빠른 응원은 진단지를 제출을 해주시면 돼요. 진단지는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황 남겨주시고 카톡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댓글 이벤트 하고 있어요. 저에게 직접 상담을 받으실 행운의 삼 인방, 저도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이벤트 공지 내용 꼭 참고를 해주세요. 오늘도 정말 딱 핵심만 알려드리려고 저 되게 많이 노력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공감 갔던 이야기나 깨달으셨던 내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콘텐츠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